빰빰. 안녕하십니까, 머스땡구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GT 쿠페가 23i 마지막 입항이 되었습니다. 애타게 기다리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 차량까지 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땡구님이 그래도 빠른 배정을 해주시기도 하고 확실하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시작이 되어서 진짜 중간중간 연락을 너무 많이 주셨습니다. 아직 배정을 받기 전인데 땡구님, 저는 이렇게 할 거고 차 언제 들어오죠? 땡구님, 땡구님, 땡구님! 저를 정말 많이 찾아주셨고요. 정말 놀라운 점은 차량을 빨리 달라고 하기도 했고, 저는 다크매터 그레이 또는 카보나이즈 그레이로 선택할 예정입니다. 자, 둘 중에 하나 대기 계약을 하고 빠르게 나오는 색상을 안내해 드리려고 했으나 두 대가 나와버렸네. GT 쿠페는 특히 귀한 재고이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 안 돼요. 솔직히 지켜와 본 바 그대로 지켜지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희망을 드리는 것도 문제이기 때문에 힘써보겠다는 그런 약속만 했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확답을 드리진 않았거든요. 자, 그리고 방문 드렸을 때 배정 받기 전인데 이미 다 정하셨어요. 그만큼 많이 설레기도 하셨고, 지금 7세대 뭔가 더 이상 시간을 끌면은 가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안 타더라도 딱 소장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자, 그러면 이틀 후에 차량이 도착하니까 그때 씩씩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땡구 까꾸. 현재 시각 22시 20분. 자, 늦은 시간 사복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잠시 쉬고 있는데 탁송 캐리어 기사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내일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은데 지금 상차를 해서 영등포 전시장으로 가도 되나요? 평상시에 출고 차량이 도착하는 날이면 아침 일찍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출근하자마자 맨날 기사님들한테 연락을 하다 보니까 김땡구 사정을 잘 아시거든요. 힘들긴 하지만 우리 고객님 차량이 늦게 오는 건 용납을 못해요. 안전하게 상차해 주시고 제가 시간 맞춰서 영등포 전시장에서 대기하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아, 진짜 우리 고객분들께서 이런 열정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래야 제가 마음이 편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잠깐 쉴까 하면은 일이 바빠집니다. 기사님도 곧 도착한다고 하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짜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지금이라도 감사합니다. 와, 멋있다, 멋있어. 소리 미쳤다. 우선 야외에서는 너무 어둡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와서 멋지게 영상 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수염 자란 것 봐. <laughs> 자, 형님 오셨습니까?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자, GT 하면 바로 배기가 빠질 수 없죠. 이게 영상은 소리가 너무 100% 담기지 않다 보니까 그냥 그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귀 아파, 씨. <laughs> 자, GT예요. 우리 고객님께서 이 carbonize gray, dark matter gray 둘 중에 하나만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정말 놀랍게도 두 차량 중에서 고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Dark Matter Gray를 선택하셨다가 Carbonize Gray가 짜잔 하고 등장했어요. 이 Carbonize Gray 후회 없으실 것 같다고 해서 더 이상은 제가 변경 절대 불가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그래도 점검 한번 하고 가야죠.
덕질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음.
일단 저희 둘 다.
지금 현재 많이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차 왔다고 카톡 드릴 거예요. 오, 카톡 보셨어요. 아, 23시에 연락드리는 게 좀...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차가 지금 들어왔어요?
아니, 아까 9시쯤에 연락 왔거든요, 기사가. 오늘 받을래? 아니면은 내일 <laughs> 오후 5, 6시에 받을래? 이러길래 그냥 제가 나올 테니까 오라고 했거든요.
예. 아, 밤늦게 차가 왔네.
안 그러면은 진짜 내일 한 저녁쯤에 올 것 같아요. 마른 5, 6시여도.
아, 그렇구나.
예, 어떻게 차 사진 보셨어요?
아, 이제 막 보는 중에 막 전화 와서, 그냥 늦게 쉬시다가 나오셨겠네.
네, 누워있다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고생이 많으시네.
아니요, 그래도 제가 보고 딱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용하는 샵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거기서도 한 번 더 검수해 주니까 네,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내일 뭐 이제 햇빛 나니까 그때 보면 이제 잘 보이겠죠.
예. 그래서 우선은 물기 제거한 다음에 보긴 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네. 그럼 하여튼 검수도 잘 해주시고 잘 설치해 주세요.
사진 마저 구경하시고요.
네네.
<laughs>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
네네. 아, 아니에요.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많이 놀라셨어요. <laughs> 차 내일 온다 했는데 갑자기 카톡 뭐야, 이거 왜 차 뭐야, 목소리 들으셨죠? 엄청 많이 설레하고 계십니다. 오, 그림 이쁘다. 자, 이럴 시간이 아니야. 자, 땡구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구!
오케이. 자, 오늘은 용품샵에 갈 예정은 아니었으나 눈도 맞고 비도 맞고 너무 더러워서 세차도 하고 유리막도 하고 더 꼼꼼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샵에서 멋지게 준비를 하고 짜잔 등장하겠습니다. 땡구! 까꿍. 자, 출고는 내일이에요. 근데 제가 다른 출고 차량 준비할 겸 용품샵에 왔는데 우리 고객님 차량이 엄청 깨끗한 상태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 쳐다보는 거 보이세요? 와, 카보나이즈 그레이. 그때 많이 지저분했었는데 현재 유리막 코팅 다 해놔가지고 훨씬 깨끗해졌습니다. 이쁘다. 아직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무엇을 작업했는지 지금 소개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좀 이따가 다시 영등포 전시장으로 이동할 거기 때문에 전시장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따 뵙겠습니다. 우리 GT 형님 멋있는 모습으로 영등포 전시장 도착했습니다. 부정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정부 앞으로. 하나, 둘, 셋. 우리 GT 형님 무엇을 작업을 했는지 씩씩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내일이면 진짜 아버지 만납니다. 아버지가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처음 GT 형님 만나 뵈었을 때보다 훨씬 깨끗하죠. 바로 작업의 끝인 유리막 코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썬팅이 뭔가 색감이 안 맞지 않나요? 전면은 비반사, 축 후면은 반사 필름을 선호하셨습니다. 근데 많고 많은 필름 중에서 이 비반사, 반사, 버텍스만 보셨다고 합니다. 버텍스, 이름만 들어도 비싸 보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버텍스는 엄청 비쌉니다. 소비자가도 비싼데 이 딜러가도 겁나게 비싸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순정 미러 제대로 느껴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하나하나 보기 때문에 아, 이게 광각 미러의 뜻이구나. 평상시 안전을 위해서 광각 미러로 교체했습니다.
PPF 같은 경우는 도어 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 총 4종으로 진행했습니다. 코일 매트 또한 제 영상을 보고 아, 이게 코일 매트구나. 아, 머스탱은 순정 발판이 1열밖에 없구나. 아, 평상시에 관리하기 편하도록 1열, 2열을 장착했구나. 그래서 평상시에 관리하기 편하도록 1열, 2열 코일 매트를 장착했습니다. 우리 GT 형님 순정 발판은 트렁크에다 보관했고요. 우산은 총 4개, 순정 미러, 포드 텀블러, 머스탱 사용 설명서 책자 가방입니다. 주차번호 알림판, 2025년 포드링컨 달력입니다. 60주년 머그컵 요청을 하셨지만 없습니다. 어쨌든 효율적인 차량 구매와 용품 아주 그냥 팍팍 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김땡구 휴문 날인데 GT 형님 맞이하려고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현재 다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내일 본격적으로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땡구! 까꿍! 우리 GT 형님 이렇게 잘 모셔놨고요. 오늘은 드디어 본격적으로 출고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오전 한 10시쯤에 방문 주신다고 해서 저 이렇게 가만히 서 있을 거예요. 오지 마세요. 다 비키세요 그냥. 이 전시장에서 혼자 카메라 들고 까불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부끄부끄하게. 이 출고하는 날인 만큼 엄청 행복하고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맛있는 케이크까지 준비했습니다. GT 형님의 아버님께서 이제 곧 있으면 도착하신다고 하니까 출고 때 찾아뵙겠습니다. 땡구! 지금 1시간 반째 여기 서 있는데 우리 고객님 지각입니다. <laughs> 이 차량인가? 안녕하십니까? 다 같이 오셨어요? 다 같이 오셨네요?
아니, 동생은 나 여기 데려다 주면서 잠깐 보고 저희 딸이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이쁘죠? 아, 전면은 비반사, 여기는 다 반사.
네, 비반사.
<laughs> 진짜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어요. 번호도 좋지 않아요?
<laughs> 엄청 크죠? <laughs> 급이 다르죠? <laughs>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날씨에서는 조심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사계절 타이어라는 얘기야.
아니요, 그냥 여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찾아보니까 김한용이가 그러더라고요.
예.
운전 좀 하는 사람이 이거 타야 된다는. 그래서 형님한테 배우긴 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럼 이거 들어주시고 나오는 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냥 이대로 나오는 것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대로 들고 있으면 돼요?
<laughs> 네, 네, 네. 자, 출고하러 가봅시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가실 땐 다른 분하고 같이 가시는 거예요?
네.
미러는 동그라미 위에 네, 좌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작지만 그래도 훨씬 낫죠.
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나아.
네, 잠깐 타보셨지만 지금 맞췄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또, 그렇죠. 맞아.
예, 여러 번 맞춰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다시 레버를 올려서 잠가 주시면 됩니다.
이거
네.
올려 끝까지?
네.
그냥 올려도 돼요?
네.
아, 올리고 내리고.
<laughs> 네. 유튜브에서도 음악을 말 틀잖아요. 그냥 그거 한번 눌러주시면은, 제 영상 많이 보지 않으세요?
집에서 컴퓨터로.
<laughs> 컴퓨터로 보시는 거예요?
네. 핸드폰으로 안 보고 컴퓨터로 보는 거예요.
지금 그게 영상이 틀어진 거거든요.
아, 이거 얘가
그러면 이 영상은 안 나오지만 소리는 이렇게 흘러나와요. 요즘은 유튜브에다가 내가 원하는 노래 모음집 해가지고 그냥 핸드폰 여기 올려두고 듣기만 하면서 가는 거예요.
1996년. 아, USB
그러면은 모든 거는 다 끝났습니다. 이게
말로 들을 땐 다 아는 것 같아도 금방 잊어버리겠구만.
예, 맞아요.
이 설명, 저 책 한번 봐. 책이 다
책도 안내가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그냥 형식적인 글들이라서 그냥 저한테 연락 주시는 게 더 정확할 수도 있어요.
이거
대부분 그냥 안 보고 딱 밀어버리니까 <laughs> D가 아닌 M으로 가요.
네.
M은 그냥 수동기어 뒤에 paddle shift 있죠.
네.
이걸로 사용하는 거라서 아마 이거 놓고 빡 밟으면 1단에서 그냥 소리만 커질 뿐 차는 안 나가니까 D인지 아닌지 이거는 여기 화면에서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밟고 테스트 해볼게요. 그렇죠.
오, 맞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게 드드득 그게 아니잖아요.
네.
전자식이라서 그냥 가볍게 하면은 체결이 돼요.
아, 브레이크.
예. 그리고 해제하실 때는 지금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시겠어요? 이 손바닥으로 살짝만 툭 하면 돼요.
아, 밟고 나서.
네, 한번 해보세요. 되게 간편해요.
아, 헷갈리겠다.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맞아요.
그냥 뭐 이대로 놓고 쓰면 되는 거죠. 맨 처음 하면 그냥 이 화면이 들어오는.
시동 키면은 이 화면이 나왔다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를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설정을 하셨다 하면 다시 돌아갈 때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저절로? 아, 저절로.
버튼 보이시죠?
아, 예.
한번 누르면 딸깍하고 잠기게 되고요.
네.
열 때는 손 넣고 잡아당기면 돼요.
아, 그냥 열기만 하면 돼요?
네네네, 이렇게.
라이트 껐다 켰다가, 버튼이.
라이트는 지금 오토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만지셔도 돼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네,
제가 카톡으로 문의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밖에서 보니까 훨씬 더 이쁘죠?
네, 차가 괜찮네. 그 다크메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출고기를 잘 봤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출고 잘 끝났습니다. 우리 가족분들하고 같이 방문을 주셨고요. 우리 고객님도 많이 설레어 하셨지만 따님분도 오, 진짜 멋있다. 아빠 차라니. 아빠 짱. 아, 이러진 않으셨고 그냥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GT 같은 경우는 생각대로 흘러가지 못하는 게 대다수였는데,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안 되다가도 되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우리 고객님께서도 계약 전에 차를 아주 잘 구해 주시던데 제 차도 빨리 구해주세요. 말이 씨가 되었고요. 하루빨리 대기 계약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는 GT 재고 많지 않습니다. 영상 업로드 되면은 끝이 났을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김땡구가 빠른 안내 도와드리면서 많은 혜택 지원 약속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드림카를 굳이 운행을 안 해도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모습만 봐도 행복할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그 꿈을 이루셨습니다. 앞으로 이 머탱이 그리고 carbonize gray 좋은 시간 보내면서 추억 많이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드 머스탱 GT 쿠페 carbonize gray의 레드 시트, 서울 마포구 출고 끝. 감사합니다. 땡구.